오늘 저는 여러분께 러시아의 최첨단 스텔스 전투기인 에스유 오십칠 위 자이푸르 국제공항에서의 이륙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역사적인 순간은 단순히 항공 기술의 한 장면이 아니라 국제협력과 전략적 비행 능력의 중요한 상징이기도 합니다. 에스유 오십칠은 러시아가 개발한 오 세대 다목적 스텔스 전투기로 높은 기동성, 초음속 순항 능력, 그리고 첨단 센서 시스템을 자랑합니다. 이 항공기는 공중 우세 확보뿐 아니라 지상 공격, 정찰, 전자전 등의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에스유 오십칠이 인도 자이푸르 국제공항에서 이륙했다는 사실은 기술적, 정치적, 군사적으로 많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이푸르 국제공항은 인도 북서부에 위치한 전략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이 공항에서의 에스유 오십칠 이륙은 인도와 러시아 간의 군사협력 혹은 테스트 비행의 일환으로 해석될 수 있으며, 이는 양국 간 방위 관계가 얼마나 긴밀한지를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실제로 인도는 다양한 러시아제 무기 시스템을 도입해왔으며 에스유 오십칠 또한 향후 도입 후보 중 하나로 거론되곤 했습니다. 이번 이륙은 단순한 비행 시범이 아닙니다. 이는 새로운 전술적 가능성의 시연이며 기술력의 증명입니다. 에스유 오십칠은 기존의 레이더망을 피할 수 있는 스텔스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극한의 환경에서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강력한 엔진과 고급 전자장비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안에는 인공지능 기반의 전투 보조 시스템과 삼백육십 도 전방위 감시 센서가 포함되어 있어 조종사에게 최상의 전장 인식을 제공합니다. 이륙 장면은 전 세계 항공 전문가들과 군사 전략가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자이푸르의 활주로를 힘차게 달려가며 하늘로 날아오르는 에스유 오십칠 위 모습은 단순한 장관이 아니라 앞으로의 공중전투 기술의 진보를 상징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공기역학적 설계, 낮은 레이더 반사면적, 고속비행 능력은 에스유 오십칠 이 현대 전장의 지배자로서 어떤 위용을 갖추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또한 이 비행은 단지 기술적 측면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이륙이 이루어진 지역, 그리고 그 타이밍은 국제정세 속에서 매우 상징적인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인도와 러시아의 군사기술 교류, 그리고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전략적 균형 속에서 이번 이륙은 특정 국가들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항공산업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이며 과학입니다. 에스유 오십칠 위 이륙은 단순한 기술 시연이 아니라 국가의 자부심과 혁신의 결과물이며 미래의 공중 전략을 예고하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자이푸르 국제공항에서의 이륙은 이 전투기가 다양한 지형과 환경에서 얼마만큼의 운용 가능성을 갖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실험이기도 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와 같은 항공기술의 발전이 단지 무기 경쟁으로 이어지기보다는 보다 평화롭고 안정된 세계 질서를 위한 기술 협력과 연구개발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에스유 오십칠 위 기술은 민간 항공기 설계나 응급 구조 시스템 등 다양한 분야에도 파급 효과를 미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에스유 오십칠 전투기의 자이푸르 국제공항에서의 이륙은 단순한 한 번의 비행이 아닌 세계 항공우주 분야의 중요한 이정표이자 국제관계의 새로운 장을 여는 역사적 순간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미래의 기술이 가져다 줄 기회와 도전을 함께 성찰해야 합니다.